여러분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날씨가 좀 추웠다가 또 날씨가 회복되는 그런 느낌을 받는데, 아무쪼록 여러분들 건강에 유의하시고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귀한 은혜를 나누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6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법궤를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교훈들을 좀 배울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교회 생활을 이미 해오신 분들은 법궤에 대해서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출애굽기도 보면 그것을 증거궤라고도 그러고 또 예레미야 3장 1절에 언약궤라고도 그렇게 합니다. 하나님의 언약궤, 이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신다고 하는 그런 증거들을 하나님의 법궤를 통해서 그들이 배우겠습니다. 근데 이 법궤는 크기가 어느 정도냐 그러면 가로로 한 130cm, 세로로 79cm, 그 다음에 깊이로 한 79cm에서 그런 크기의 나무 상자인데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었다 그럽니다. 그 당시에. 아마 우리 집에 있는 책상 크기하고 좀 비슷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유대인들은 이 법궤 속에 세 가지 물건을 넣어가지고 다녔죠. 하나님의 십계명이 달린 두 돌벽에 담긴 비석이 안에 있었고, 그 다음에 돌판이 있었고, 아론의 지팡이, 그 다음에 만나를 담은 항아리, 이 세 가지를 담고 법궤 안에 들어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 지상에서는 법궤가 없죠. 기원전 6세기경에 바벨론의 공격을 받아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될 때가 아마 없었다고 그렇게 추측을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지금은 법궤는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 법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 시절부터 올라가서 이 법궤 역사가 상당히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궤가 어떤 종교적인 그런 용도에만 쓰인 것이 아니고, 우리가 지난번에 여호수아에서도 살펴본 것처럼 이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너갈 때 여호와의 제사장들이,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먼저 들어가는 발을 담그는 으로 인해서 요단강물이 멈추는 그런 역사가 있었죠.
우리가 또 살펴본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공격할 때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이 여리고성 주위를 7바퀴 돌 때 그 성이 무너진 그 사건들을 우리가 또 보게 됩니다. 그 때로는 또 보면 우리가 사무엘상 4장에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의 적국과의 전쟁을 할 적에 패하게 되었죠. 그래서 군사들이 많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백성들이 진으로 들어갈 때 이스라엘 장로들이 어찌하여 우리가 졌는가? 하나님의 법궤가 우리 가운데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전쟁에 지지 않았는가? 그렇게 해서 백성들을 시켜서 실로에 가서 법궤를 가져오도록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법궤를 가지고 전쟁에 나갔지만은 결과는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앞에 대패를 하게 되었습니다. 패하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의 법궤를 블레셋 군사들이 뺏기는 그런 역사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 4장에 보면 그래서 이제 이 블레셋 군사들이 그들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부터 빼앗은 그 여호와의 법궤를 저들이 이제 저들의 신전에 두게 되었습니다. 다곤 신전에 앞에 두었는데 그 법궤를 다곤 신전에 두은 그 다음날 보니까 어떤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들이 아침에 신전에 가보니까 다곤이 여호와의 법궤 앞에 엎드려서 얼굴이 땅에 닿았더라. 그래 성경 표현을 봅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에 가보니까 다곤의 머리와 손목이 끊어지고 몸통만 바닥에 나뒹구는 그러한 역사를 보면서 그들이 몹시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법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내야 되겠다는 그런 결의를 하게 되었죠. 그래서 그들이 이제 그 블레셋 국경에 가까이 있는 길랏 여아림이라는 곳에 이 아비나답이라는 사람이 있는 그 길랏 여아림에 그 법궤를 옮겨가게 됩니다. 그것이 법궤가 이 아비나답이 살고 있는 길랏 여아림에 20년 동안 법궤가 그냥 방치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 사무엘상 7장 2절에 보면 궤가 길랏 여아림에 들어간 날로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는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상징, 하나님의 은혜의 상징이 그들 가운데 오랫동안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회복해야 되는 그러한 마음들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다윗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서 등극하면서 이 다윗 왕이 이 법궤를 다시 수도 예루살렘으로 모셔와야 되겠다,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 사무엘하 5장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이 두 번에 걸쳐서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이제 승리를 거두게 되었죠. 그래서 이 정치적으로나 군사적으로 이스라엘 나라가 이제 통일국가로서 튼튼한 기반을 구축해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윗은 이제 이 블레셋과의 과거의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 빼앗긴 법궤를 다시 가져야 되겠다고 해서 이 성경에 보는 바알레 유다 아비나답 집에 방치되어 있던 하나님의 궤를 자기가 있는 그 예루살렘 수도 예루살렘 성으로 운반해오려고 이제 가게 되죠. 거기에는 두 가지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모셔오는 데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이제 이 하나님의 궤를 수도 예루살렘으로 모셔옴으로 인해서 이 통일된 이스라엘 국가가 이제 하나님에 의해서 통치되는 그런 하나님의 신정 국가라는 것을 이제 알리게 되고, 또 다른 의미에서는 그 법궤를 모셔옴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나라의 공동체가 하나의 신앙의 공동체로서 온전히 세우고자 하는 그러한 선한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법궤를 운반해오고자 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 바알레 유다라는 그 말을 표현하는데 이것은 길랏 여아림의 옛 이름입니다. 여러분들 혼동하지 않기 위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다윗이 법궤를 가지러 이 바알레 유다 길랏 여아림으로 가게 되는데, 자기 혼자만 간 것이 아니고 어떻게 갔을까? 많은 부하 3만 명을 거느리고 많은 왕족들, 문무백관들, 또 백성들과 함께 거대한 행렬을 가지고 가게 되었습니다.
간단히 그냥 법궤를 가져오려고 그랬으면 그런 많은 사람들이 갈 필요가 없었는데 하나님의 궤를 정중하게 모셔오기 위해서 그들은 최선의 정성과 관심을 가지고 그렇게 간 것이죠. 그야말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심정으로 법궤 운송에 그들이 최선에 다한 것을 보게 됩니다. 사무엘상 6장 2절에 보는 것처럼 그 법궤는 그룹들 사이에 찬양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라고 불리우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룹들 사이에 찬양하신, 오늘날 얘기하는 것이 아이돌 그룹이 아니고 천사들 그룹 사이에 그 하나님의 쉐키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 법궤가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법궤가 있는 아비나답 집에서 법궤를 가져 나올 때 아비나답의 두 아들이 그 궤를 수레에 실어서 몰고 옵니다. 웃사와 야호라는 두 아들이 수레에 실어서 여호와의 법궤를 몰고 올 때 어떻습니까? 많은 이스라엘의 지파 사람들이 악기를 가지고 수금과 비파와 소금과 양쟁과 제금을 가지고 연주를 하면서 이 3만 명이나 되는 거대한 행렬, 그야말로 왕이 행차하는 것보다 더 거대한 그러한 축제 같은 분위기로 이렇게 행렬하는 그 모습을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궤를 수레에 세워서 이렇게 순조롭게 오는 과정인데 아무래도 다윗이나 모든 백성들의 마음에 흡족했겠죠. 근데 우리가 성경에 보는 것처럼 수레가 어떻습니까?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를 때 여기 사무엘하 6장 6절에서 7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저희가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의 경솔함을 인하여 진노하사 저를 그곳에서 치시니 저가 거기서 하나님의 궤 옆에서 죽으니라 그랬습니다. 궤를 몰고 오는데 소가 뛰게 되어서 이 법궤가 떨어뜨리게 해서 웃사가 그 떨어뜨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아마 운반의 책임을 맡았기 때문에 궤를 손에 붙들게 된 모양이죠. 그렇지만 그럼으로 인해서 웃사가 죽임을 당하는 그와 같은 광경을 보면서 백성들이 공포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웃사의 죽음을 위해서 어떨 수 몹시 당황했고 또 마음속으로는 그 하나님의 공의를 의심하는 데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는 법궤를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으로 생각해서 참으로 신중하고 영화롭게 그렇게 하나님을 법궤를 모셔오려고 노력을 했지만은 이와 같은 어떤 어려움을 당하면서 그야말로 법궤를 모시는 것은 그 당시 하나의 기쁨의 때를 웃사의 죽음으로 인해서 하나의 장례식과 같은 그러한 슬픔과 애통의 그러한 시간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왜 이와 같은 기쁨의 때에 그 모든 것이 슬픔과 애통의 시간으로 바뀌어졌을까를 우리가 한 세 가지 측면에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 다윗은 보통 중요한 일을 행할 때마다 전쟁에 나가든지 어떤 위기를 만나든지 우리가 지난주 사무엘상을 살펴보면서 이 다윗은 어떻습니까? 항상 하나님 앞에 묻는 그러한 믿음의 자세를 가졌습니다. 항상 하나님께 기도로서 어떻게 하리까? 지난번에 사무엘 블레셋과 전쟁에서도 내가 올라가리까? 이런 항상 하나님께 이 묻는 믿음의 자세를 가졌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 언약궤, 법궤를 모셔올 적에는 그가 기도했다, 하나님께 물었다는 그러한 표현이 전혀 없습니다. 역대상 13장 1절에 3절에 보면 하나님께는 묻지 아니하고 자기 수하에 있는 천부장, 백부장, 이 장부들과 장수들과 이렇게 묻는 어떻게 법궤를 모셔올 것인가를 의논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저들이 사실상 이 다윗은 언약궤를, 법궤를 모셔오기 위해서 그들의 부하들과 의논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민수기 4장 5절, 4장 5절에 6절에 보면 하나님께 이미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법궤를 어떻게 운반해야 될 것을 자세하게 잘 하나님의 명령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규례를 정해 놨던 것이죠. 그래서 그럴 뿐만 아니라 다윗은 하나님께 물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다는 것이죠. 그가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부하의 장수들과 의논해서 그 법궤를 수레로 실어서 모셔오는 걸로 그렇게 결정을 한 것입니다.
과거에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법궤를 빼앗아서 그들이 모셔와서 많은 어려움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다시 돌려보낼 때 그들은 어떻게 보냈습니까? 수레에 실어서 법궤를 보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에게는 그것을 허락을 했습니다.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명령과 법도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여호와의 법궤를 수레를 실어서 가는 것을 하나님께 허락하셨지만 하나님의 법도를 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에 따라서 그 법도를 준행해야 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 웃사의 죽음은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불순종에 대한 형벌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민수기 4장에 보면 이 법궤를 운송할 때 고핫 자손들이 그 여호와의 법궤를 어깨에 매게끔 그렇게 했었습니다. 오직 아론의 후손인 제사장들 외에는 법궤를 만지거나 또 덮여있는 법궤를 바라보아서는 안 됩니다. 여기 민수기 4장 15절에 보면 고핫 자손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지니 죽을까 하노라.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법궤를 덮고 고핫 자손들이 법궤 양면에 있는 고리에 있는 채를 어깨 메고 들었어야 됐습니다. 그 다음에 성막의 휘장과 널판과 기둥을 들은 그것을 운반을 맡은 사람들은 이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들이 맡았는데 그들에게는 수레와 소를 줘서 그 무거운 것들은 그렇게 진송했지만은 법궤는 이 나무 상자는 고핫 자손들이 어깨에 매도록 그렇게 했었습니다. 근데 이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기럇 여아림에서 하나님의 여호와의 법궤를 모셔올 적에 저들은 이와 같이 분명한 하나님의 여호와의 명령을 직접적으로 무시하고 함으로 인해서 그런 어려움을 형벌을 받을 때 아무런 그들이 핑계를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아무리 다윗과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성스러운 사업을 수행하기 위해서 즐거움과 자원하는 심령으로 그 일에 종사했지만은 여호와께서 그 봉사를 받으실 수 없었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일치하게 그 일을 수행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렇게 그런 표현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열심으로 하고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고 헌신적으로 하지만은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에 입각한 그러한 말씀에 입각한 그러한 봉사가 되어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들어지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깊이 생각해보고 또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될 줄로 생각이 들어집니다. 또 이 세 번째 측면에서 보면 이 웃사 개인으로 봐서는 웃사에게는 오만이라는 큰 죄가 놓여 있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범함으로 인해서 고핫 자손들이 어깨에 메어서 운반하게 되어 있는 것을 아비나답의 두 아들이 수레에 실어서 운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을 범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율법의 신성성에 대한 감각이 점차 둔화되었습니다. 그래서 비록 나곤의 타작마당에 소들이 뛰어서 법궤가 떨어질 것 같았을지라도 성물을 만져서는 아니 된다는 것을 저들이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 율법에 대한 감각이 둔해져서 그 성물에 손을 댐으로 인해서 어떻습니까? 웃사가 죽임을 당하는 그러한 경우를 보게 됩니다. 이걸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불순종인 순종이나 조심성 없는 태도로 당신의 계명을 취급하는 일을 가능하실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웃사의 죽음을 통해서 형벌을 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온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명령의 요구에 엄격히 유의하고 명령에 따라야 될 것을 그 중요성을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고자 했던 것이죠. 그래서 한 사람의 죽음으로 인해서, 웃사의 죽음으로 인해서 온 백성들을 회개하도록 인도해서 무수한 사람들에게 내릴 형벌을 하나님께서 미리 미연에 방지하고자 했던 하나님의 귀한 뜻이 있었습니다. 하나의 경고로, 하나의 견책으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가를 깨닫고 회개해서 돌이켜서 바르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입니다. 다윗은 그 웃사의 죽음을 보면서 자기에게 어떤 죄가 있어서 그에게 형벌이 오지는 않을까 하는 그러한 마음에서 법궤를 몹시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법궤를 다시 수도 예루살렘으로 모셔오지 못하고 그 가까운 지역에 오베데돔 가정으로 법궤를 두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때 오베데돔의 가정은 어떻게 받아들였습니까? 기뻐 뛰면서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기쁨으로 그 법궤를 모셔오게 됐죠. 그때 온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관심과 주의가 이 오베데돔 가정에 주의가 쏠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오베데돔 가정에 복을 주사 큰 복을 주셨다 그랬습니다. 그 온 집에 복을 주셨다 그랬습니다. 이름으로 인해서 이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큰 견책이 되었고, 그래서 다윗이 이제 전에 깨닫지 못했던 하나님의 율법의 신성성, 또 하나님의 말씀에 엄격하게 요구에 순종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다윗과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의 교훈이 됐던 것이죠. 그러므로 해서 이 오베데돔 집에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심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면 그 법궤가 우리에게 복이 된다는 것을 그들이 이제 희망을 가지게 됐던 것이죠. 그래서 그 후에 다윗이 이제 다시 여호와의 언약궤 법궤를 모셔올 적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율법의 규례에 따라서 온전하게 법궤를 운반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사무엘하 6장 13절에 보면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여섯 걸음을 행할 때마다 제사를 드렸습니다. 다윗이 소와 살찐 것으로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 앞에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그랬습니다. 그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여호와의 법궤를 메고 그 여섯 걸음 행할 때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경배하는 그러한 순종의 온전한 믿음의 자세를 보인 것이죠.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순종을 보시고 어떻습니까? 무사의 언약궤를 수도 예루살렘으로 운반할 수 있었다는 것을 오늘 성경 가운데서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순종해야 되는 삶을 살아야 될지 다시 한번 배우게 됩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위기를 당하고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어떻게 그 은혜를 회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함으로 그 은혜를 다시 회복할 수 있을지를 우리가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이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에 늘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로서 묻는 자세를 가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때때로 부족하고 또 믿음이 연약하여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오늘 이 사무엘하에 있는 하나님의 법궤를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순종하며 믿음의 자세를 가져야 될지 다시 한번 배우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겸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역사하셔서 어떻게 믿음으로 말씀을 순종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은혜 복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을 생각하고 늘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부족한 저희들에게 성령을 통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거룩한 능력도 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나가는 그런 귀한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기만을 부족한 소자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